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전에서 십구 년째 에스케이텔레콤 공식인증 대리점을 운영하고 있는 폰키입니다. 저는 어지간한 모델 제외하고 이렇게 새로 나왔을 때 그 제품을 보고 우와 하는 적은 사실 없어요. 왜냐면 제 일이기도 하고 하루 종일 그 스마트폰과 함께 살면 퇴근하고 나면 스마트폰 만지고 싶지도 않고 정말 멀리하고 싶거든요. 직업병 중에 하나인데, 그래서 뭐 폴드 원이 처음 나왔을 때, 플립 원이 처음 나왔을 때 제외하고는 특별히 신제품 나왔을 때 우와 뭐야 이렇게 좋아? 뭐 이렇게 예뻐? 디자인 이거 뭐야? 이렇게 한 적도 없고, 성능이 아무리 발전해도 뭐 삼 개월에서 육 개월마다 폰을 바꾸면 그거를 사실상 체감하기는 어려운데, 그랬던 제가 어제 이제 좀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그동안에 제 영상을 통해서 폴더블 제품에 대한 좀 추천을 제가 그렇게 많이 안 드렸었고, 폴드나 플립은 조금 많이 고민을 하고 구매를 해라, 항상 이런 기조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부터는 조금 저도 말을 바꿔서 설명을 좀 해드리고자 합니다. 폴더블 살 때 가운데 주름을 실제로 많이 궁금해 하세요. 그리고 세대별 거듭될수록 그 주름이 조금씩은 좀 안 보이기는 했는데, 폴드 사, 폴드 오, 플립 사, 플립 오 때까지도 사실 내가 어, 주름이 이렇게 없어졌다고는 하는데 좀 보이네, 이 정도 수준이었어요. 그리고 고객님들도 실제로 그 처음으로 그 기계를 보게 되면 주름부터 보고 주름이 잘 보인다고 이거 신경 쓰이지 않냐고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폴드 식스랑 플립 식스는 정말 주름을 거의 못 느낍니다. 삼성전자나 이렇게 통신 매장에 진열이 다 될 거예요. 고객 체험할 수 있도록 실제로 보시고 주름을 한번 비교해 보세요. 뭐 폴드 파이브, 폴드 사, 플립 파이브랑 비교했을 때 정말 눈에 안 띌 정도로 주름이 많이 없어졌다라는 거. 그리고 폴드 식스의 놀라운 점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제 무게가 정말 가벼워져서 제가 메인으로 사용하는 갤럭시 에스 이십사 울트라랑도 한 오 그램인가 육 그램밖에 차이가 안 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폴드가 무거워서 못 쓰겠다는 건 조금 이제 생각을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에스 이십사 울트라 같은 거는 바 타입이긴 한데 좀 넓잖아요, 잡았을 때. 그런데 폴드는 그래도 아무래도 잡았을 때 좀 좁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무게는 폴드 식스가 조금 더 무겁지만 실제 체감하는 무게는 폴드 식스가 더 가볍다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실제 폴드 식스를 잡아보고 무게를 한번 잘 진단해 보시면 생각보다 무겁지 않은 무게에 놀라게 될 것이고요. 그래서 저는 그 무게적인 측면도 굉장히 많이 마음에 들었고, 디자인도 예뻐봐야, 혁신이 있어봐야 얼마나 있겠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저도 처음에 접근을 했는데, 만져보니까 너무 예쁘고, 그리고 그, 그동안 제가 단점으로 생각했던 외부 디스플레이가 너무 좁아서 남자분들이 이렇게 터치하고 문자 쓰고 카톡할 때 좁으니까 오타도 많이 발생이 되고 좀 불편했던 건 사실이거든요. 손에 쥐날 정도로. 그런데 아주 조금 늘려놨고 이 끝 부분을 직사각형으로 처리했다고 그렇게 편할 수가 없는 거예요. 터치감도 개선이 되고 타이핑할 때 오타도 많이 줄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폴드 모델이 세대를 거듭할수록 대부분의 사람들이 혁신이 없다, 변한 게 없다 이렇게 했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면 폴드 초창기 나왔던 모델과 폴드 식스를 놓고 생각을 해보니까 정말 많이 혁신을 했구나, 정말 많이 업그레이드가 됐고 소비자의 니즈들을 다 받아들이고 이거를 개선을 했고 정말 이거는 잘 만들었다 싶을 정도로 이번에 폴드 식스가 정말 제 마음에 딱 들어가지고 이십사 울트라를 이제 좀 그만 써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플립으로 넘어가서 플립 식스 제가 항상 깠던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배터리죠. 배터리가 저로서는 너무 불편했어요. 물론 휴대폰으로 간단하게 에스엔에스 정도 하고 통화, 카톡 정도 하는 분들은 크게 불편함이 없겠지만 저처럼 영상도 촬영하고 무거운 파일도 좀 돌리고 하루 종일 이렇게 폰을 가만히 둬도 카톡 카톡 뭐 메일도 오고 이렇게 업무적으로 사용하는 빈도가 많은 저로서는 플립 쓰리, 플립 포 모두 다 배터리가 개인적으로는 좀 받아들이기 어려웠었는데, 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번 플립 식스가 배터리가 무려 사천 밀리암페어예요. 삼백 밀리암페어 넣은 게 무슨 의미냐 하겠지만 어, 실제로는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더 사용할 수 있다고 하거든요. 저는 그 정도만 돼도 이제 플립을 구매하고 싶어도 배터리 때문에 좀 망설였던 분들이라면 이제는 좀 그린라이트를 켜고 접근을 해도 되지 않을까. 그리고 항상 Z 플립은 성능적인 차별을 했었어요. 폴드는 그래도 좀 괜찮고 램도 좀 더 더 주고 이렇게 했는데 항상 플립은 카메라도 떨어지지 배터리도 떨어지지 램도 떨어지지, 그렇기 때문에 진짜 사용하기가 어려웠다고 생각했는데 이번에 Z 플립은 스냅드래곤 팔 삼 세대도 마찬가지지만 램이 무려 십이 기가 램으로 나오거든요. 그 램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게임도 많이 하고 다양한 어플들을 한꺼번에 많이 돌리는 분들, 그리고 스마트폰을 다양한 세컨 디바이스와 연결해서 사용하는 분들이라면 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차별 없는 성능까지도 갖췄기 때문에 이번에 플립 식스가 정말 괜찮다고 보여지는 거고, 그리고 플립 식스 디자인도 제가 만져봤을 때 뭐 그동안 사실 루머나 저도 여러 가지 영상을 좀 준비했었지만 바뀌어봤자 얼마나 바뀌었겠어 이런 마음으로 플립 식스를 잡아봤는데 잡자마자 정말 감탄을 했습니다. 이게 마치 폴드 식스 디자인 바뀐 것처럼 그거를 좀 반으로 쪼개서 플립 식스를 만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잡았을 때 이제 좀 둥글둥글하다는 느낌은 좀 안 들고 뭔가 딱딱 떨어지는 직각의 느낌을 좀 느낄 수가 있었고, 스마트폰의 디자인은 저는 미래지향적이면서 단정하고 세련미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동안에도 사실 플립 시리즈는 디자인만큼은 정말 우수한 평가를 받았는데 플립 식스 와서 그 우수했던 디자인도 더 완성을 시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자, 이번 폴더블 식스의 가격이 인상된 거에 대해서 많은 소비자들이 좀 실망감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가격 인상을 좀 분석을 해보면 그럴 만한 타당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들었습니다. 몇 가지 더 이유가 있는데, 이번에 폴더블 식스에 기존에 있던 에이아이 성능들, 삼성전자에서 제공했던 여러 가지 에이아이 성능들을 더 업그레이드하고 몇 가지를 더 추가해서 새로운 기능들이 되게 많이 생겼어요. 대폭 추가가 됐는데, 저도 나이가 사십 대 초중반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새로운 기능들을 습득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에이아이 성능, 에이아이 기능들을 두세 가지 빼고는 잘 사용을 안 했었어요. 그런데 어제 폴드 식스와 플립 식스에 추가된 에이아이 기능들을 좀 설명을 듣고 체험을 해보니까 생각이 확 바뀌었고, 내가 인스타그램도 놓치고 페이스북도 놓치고 진짜 에스엔에스 잘 못하고 이러는데 에이아이만큼은 놓치지 말아야겠다. 특히 이 영상을 보시는 저보다 형님 누님 세대들도 에이아이만큼은 놓치지 마시고 쭉 관심 깊게 같이 생활하다 보시면 나이가 육십이 되든 칠십이 되든 앞으로 에이아이 시대이기 때문에 이 폴드식스, 플립식스를 사용하면서 에이아이 기능들을 잘 활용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한 가지 제가 예시를 들면, 제가 여행을 갔을 때 베트남이나 홍콩이나 이런 데 갔을 때 이 길거리에 수많은 간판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각각 간판이 영어로 되어 있으면 모르겠지만 뭐 베트남어라든지 다양한 현지 언어로 간판이 있는 경우도 있죠. 그럴 때 에이아이 기능을 활용해서 카메라로 갖다 놓고 Circle to Search라든지 번역 기능을 활용하시면 내 핸드폰 화면에서 각 간판이 무슨 식당인지, 뭐 하는 데인지, 어떤 서비스를 하는 데인지도 나오게 하고요. 그리고 되게 재밌었던 게 여행 갔을 때 이렇게 Z 플립 있잖아요. Z 플립은 안에는 이제 제가 보는 거고요. 밖에 액정은 이제 뭐 스페인을 갔는데 식당 종업원이 본다고 생각할게요. 어, 우리가 통역 기능을 활용을 어떻게 하냐면, 내가 이제 음식 주문을 하겠죠. 그러면 이제 말을 하겠죠, 한국말로. 그러면 그 사람은 이쪽에서 스페인어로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은 스페인어로 얘기를 하면 저는 여기서 한국어로 보겠죠. 이렇게 막 내 핸드폰을 보여주고 말고 이렇게 하는 액션이 없어도 플립식스의 이 Flex Window를 활용하시면 여행 갔을 때 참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 거예요. 기존에는 통역 번역 기능이 십삼 개 국어까지 지원이 됐었는데 이게 대폭 많이 늘어나가지고 올해 말까지 이게 거의 이십팔 개국, 이십구 개국까지도 늘어난다고 하니까 이제 전 세계 어딜 가도 삼성전자 에이아이를 활용하면 여행을 다니는 데는 지장이 없지 않을까, 이럴 정도로 세상이 정말 발전했다라는 걸 느꼈고, 이제 앞으로 애플도 새로 출시되는 아이폰에 챗지피티라든지 에이아이 기능들을 여러 가지 탑재해서 나올 거라고 하는데, 현재 삼성전자의 스마트폰에 적용되어 있는 에이아이 기술력과 애플에서 제공할 에이아이 기술력의 그 기술 차이는 대략적으로 이 년 정도가 난대요. 삼성전자가 우리나라 기업이어서 뭐 감이 없을 수도 있는데 정말 대단한 회사구나. 애플이 아무리 에이아이 기술력을 갖고 나와도 삼성전자는 이 년을 더 앞서가고 있다라는 그 분석 기사를 보고 나서는 어, 삼성의 에이아이 기술력에 좀, 어, 자부심을 갖고 고객님들한테 많이 권유도 해드리고 기능도 많이 알려드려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 아직까지 많은 테스트를 하진 못했지만 간단한 카메라 테스트를 했을 때는 플립식스의 메인 카메라가 오천만 화소까지 이제 카메라가 기술력이 상향이 됐잖아요. 이제는 카메라가 안 좋아서 플립식스를 못 사겠다, 이런 것도 이제는 안 맞지 않을까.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 자, 나는 이제 고급스럽고 대화면도 필요하고 좀 멋진 핸드폰 사고 싶다, 가격이 비싸도, 그러면 폴드식스를 구매를 고려해볼 만하다. 그리고 디자인이 정말 예쁘고 실용적이고 럭셔리한 폰을 찾는다, 그러면 Z 플립식스를 이제는 사도 되지 않을까. 자, 요즘에 이렇게 신제품이나 여러가지 아이티 기기가 나올 때마다 에이아이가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잖아요.
폰킴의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제는 에이아이 놓치지 말고 저랑 같이 열심히 공부하고 어, 에이아이 기능들을 많이 습득해서 좋은 핸드폰을 좀 잘 활용해 보자고요. 오늘은 제가 어제 폴드 식스, 플립 식스를 실제로 체험해보고 만져보고 느꼈던 거를 말씀을 드렸고, 자, 여러분들 중에서 폴드 쓰리, 폴드 포 쓰던 분들 이제 폴드 식스로 가져 가야 됩니다. 그리고 기존 폰을 반납 판매했을 때 기존 보상 금액에다가 이십만 원을 추가로 해주니까 개꿀 혜택이죠. 그리고 Z 플립, Z 플립 쓰리, Z 플립 포 쓰는 분들도 Z 플립 식스로 바꾸면 배터리도 오래가고 카메라도 좋아지고 디자인도 많이 업그레이드 됐고, 또 심지어 기존 폰이 지금 중고 감가가 굉장히 많이 됐잖아요. 거기다가 삼성에서 이십만 원을 추가로 주면서 기본 보상까지도 해주니까 이번에는 절호의 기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오늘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좀 폴드 식스, 플립 식스를 살까 말까 고민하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싶었고요. 어, 핸드폰을 살 때는 통신사에서 사는 게 좋은지, 삼성전자에서 사는 게 좋은지, 아니면 자급제를 통해서 사는 게 좋은지 잘 분석하고 구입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앞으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영상으로 잘 쉽게 풀어드릴 테니까 폰킴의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계속 계속 시청해주세요. 영상을 이만 줄이겠습니다. 고맙습니다.